우리가 아무리 긍정적인 확언을 외치고 꿈을 시각화해도 왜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걸까요? 왜 어떤 날은 모든 것이 순조롭게 풀리는 것 같다가도 또 어떤 날은 세상이 나를 상대로 작정이라도 한 듯 모든 것이 엉망이 되는 경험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우리는 흔히 그 원인을 외부 환경이나 운 혹은 다른 사람의 탓으로 돌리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그 모든 경험의 근본적인 원인이 우리 자신, 더 정확히 말해 우리 몸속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디엔에이에 있다면 어떨까요? 많은 사람들이 디엔에이를 그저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바꿀 수 없는 생물학적 설계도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양자물리학과 후손유전학의 최신 발견들은 이 고정관념을 완전히 뒤엎고 있습니다. 당신의 디엔에이는 정적인 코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 숨쉬는 의식적인 안테나이며 매 순간 우주와 정보를 주고받는 강력한 송신기이자 수신기입니다. 이 안테나는 당신의 내면 상태, 즉 당신의 감정과 생각을 에너지, 주파수라는 언어로 번역하여 양자장으로 끊임없이 방송하고 있습니다. 이 방송 신호가 바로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는 근본적인 힘입니다. 당신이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사람, 모든 사건, 모든 상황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디엔에이가 보낸 주파수에 대한 우주의 정확한 응답이자 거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경이로운 진실의 문을 열고 어떻게 우리의 생물학적 구조가 현실을 창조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이 과정을 의식적으로 활용하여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지 그 비밀을 파헤쳐 볼 것입니다. 당신의 디엔에이가 어떻게 현실을 창조하는지 이해하기 위한 첫 번째 열쇠는 바로 바이오포톤, 즉 생체 광자입니다. 과학자들은 살아있는 모든 세포, 특히 디엔에이가 미세한 빛을 방출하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 빛은 단순한 부산물이 아니라 세포 간의 정보 전달과 조율을 담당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빛의 패턴이 당신의 감정 상태에 따라 극적으로 변한다는 사실입니다. 당신이 평온함, 사랑, 감사의 감정을 느낄 때 당신의 디엔에이에서 방출되는 바이오포톤은 매우 질서정연하고 일관된, 즉 결맞음 상태의 패턴을 보입니다.
이 빛은 마치 잘 조율된 오케스트라의 연주처럼 조화로운 파동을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당신이 두려움, 불안, 분노를 느낄 때 바이오포톤의 패턴은 혼란스럽고 무질서하게 흩어집니다. 이는 불협화음을 내는 오케스트라처럼 산만하고 약한 신호를 만들어냅니다. 당신의 디엔에이는 말 그대로 당신의 감정을 빛의 언어로 번역하여 우주에 방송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모든 감정은 단순한 기분이 아니라 당신의 생물학적 시스템을 재구성하고 양자장에 정보를 보내는 구체적인 에너지 명령어입니다. 기쁨과 사랑의 감정은 분자 수준에서 조화로운 공명을 일으켜 세포를 확장시키고 최적의 기능 상태로 만듭니다. 반면 두려움과 스트레스는 세포를 수축시키고 생존 모드로 전환시켜 에너지 흐름을 차단합니다. 이 내부 상태가 바로 당신이 세상에 내보내는 고유한 주파수, 즉 당신의 에너지 서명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강력한 창조의 힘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왜 우리는 종종 원치 않는 현실 속에서 무력감을 느끼게 되는 걸까요? 그 해답은 우리 행동의 구십오 퍼센트를 지배하는 잠재의식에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의식적인 마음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합니다. 물밑에 잠긴 거대한 빙산의 몸체, 즉 잠재의식은 과거의 경험, 특히 강렬한 감정이 동반된 기억들로 프로그래밍 되어 있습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 과거의 실패 경험, 사회로부터 주입된 제한적인 믿음들은 모두 에너지 패턴으로 잠재의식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들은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도 자동으로 작동하며 우리의 생각, 감정, 행동을 조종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의식적으로는 풍요를 원한다고 말하지만 잠재의식 깊은 곳에 돈에 대한 불안감이나 결핍에 대한 두려움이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의 디엔에이는 당신의 말이 아니라 잠재의식에 각인된 그 깊은 두려움의 주파수를 방송하게 됩니다.
당신은 풍요를 원하지만 당신의 몸은 결핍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내면의 불일치, 즉 비결맞음 상태입니다. 당신의 정체성 자체가 이 오래된 감정 프로그램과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는 노력만으로는 이 강력한 잠재의식의 신호를 바꾸기 어렵습니다. 당신은 스스로를 항상 돈 걱정을 하는 사람, 혹은 인간관계에서 상처받는 사람으로 정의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정체성이 바뀌지 않는 한 당신의 디엔에이 안테나는 계속해서 과거의 주파수를 재방송할 뿐입니다. 이 깊이 뿌리 박힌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원칙은 저항하거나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판단 없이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두 가지 반응을 보입니다. 그 감정을 외면하고 억누르거나 혹은 그 감정에 빠져들어 자신을 동일시합니다. 하지만 두 가지 방법 모두 감정의 에너지를 해소하는 대신 우리 몸 안에 가두는 결과를 낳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제삼의 길, 즉 순수한 관찰자의 입장에서 시작됩니다. 불안이나 두려움이 느껴질 때 그것을 없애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대신 한 걸음 물러서서 그 감정을 그저 바라보세요. 아, 내 안에서 불안이라는 감정이 일어나고 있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마치 하늘에 떠가는 구름을 보듯 그 감정이 내 몸의 어느 부분에서 느껴지는지, 어떤 생각과 연결되어 있는지 판단 없이 관찰하는 것입니다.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는 우리가 무언가를 관찰하는 행위 자체가 그것에 영향을 미친다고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당신이 자신의 내면 상태를 판단 없이 알아차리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그 감정의 포로가 아닙니다. 당신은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고 감정의 파도에 휩쓸리는 대신 그것을 바라보는 의식이 됩니다. 이 알아차림의 빛 속에서 갇혀있던 감정의 에너지는 자연스럽게 해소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감정에 더 이상 에너지를 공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 과정은 잠재의식의 오래된 프로그램을 재작성하고 디엔에이가 새로운 신호를 방송하도록 하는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이제 결맞음과 비결맞음의 개념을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결맞음이란 당신의 심장, 마음, 그리고 몸이 하나의 통일된 신호를 보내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당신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행동이 일치할 때 당신의 내면에서는 강력하고 조화로운 에너지장이 형성됩니다. 심장과학연구소의 연구에 따르면 우리의 심장은 뇌보다 훨씬 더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우리가 사랑, 감사, 연민과 같은 긍정적인 감정을 느낄 때 심장 박동은 매우 부드럽고 일관된 패턴을 보이는데 이를 심장 결맞음 상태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는 심장과 뇌가 동기화되고 신경계 전체가 안정되며 몸의 모든 시스템이 최적으로 작동합니다. 당신의 디엔에이가 방출하는 바이오포톤 역시 가장 강력하고 질서정연한 빛의 패턴을 보냅니다. 이 결맞음 상태에서 당신이 보내는 주파수는 마치 강력한 레이저 광선처럼 명확하고 집중되어 있어 양자장에 강력한 영향을 미칩니다. 반면 비결맞음은 내면의 갈등 상태를 의미합니다. 머리로는 성공하고 싶다고 생각하지만 가슴으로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느끼고 행동은 무기력하게 미루고 있다면 당신의 내면에서는 서로 다른 주파수들이 충돌하며 혼란스러운 신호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은 마치 여러 라디오 방송이 동시에 잡히는 것처럼 산만하고 약한 신호입니다. 우주, 즉 양자장은 당신의 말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 존재의 주파수를 읽습니다. 양자장은 중립적이며 좋고 나쁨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그저 당신이 내보내는 지배적인 주파수를 거울처럼 반사하여 그 주파수와 공명하는 물질, 사건, 사람들을 당신의 현실로 끌어당길 뿐입니다. 후성유전학은 이러한 내면의 상태가 우리의 유전자 발현까지도 변화시킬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당신의 감정과 믿음은 단순한 생각이 아니라 당신의 생물학을 실시간으로 바꾸는 강력한 정보입니다. 따라서 당신이 삶에서 혼란과 결핍을 경험하고 있다면 그것은 우주가 당신을 벌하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의 내면이 비결맞음 상태에 있다는 정직한 피드백일 뿐입니다. 진정한 창조는 외부의 것을 바꾸려는 노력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결맞음을 회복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러한 원리를 어떻게 일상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거창한 계획이나 특별한 기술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 순간 자신의 내면 상태를 알아차리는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을 때 가장 먼저 당신의 기분이 어떤지 느껴보세요. 불안한가요? 아니면 평온한가요? 식사를 할 때, 운전을 할 때, 사람들과 대화할 때 당신의 감정이 어떻게 변하는지 주의를 기울여 보세요. 판단하거나 바꾸려 하지 말고 그저 알아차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루에 단 오 분이라도 조용히 앉아 자신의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숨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신경계는 안정되고 흩어졌던 의식은 현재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바로 명상의 기본 원리입니다. 또 다른 강력한 연습은 당신의 손에 있는 에너지를 느껴보는 것입니다. 지금 잠시 눈을 감고 양손의 의식을 집중해 보세요. 약간의 따끔거림이나 진동 혹은 따뜻함이 느껴지나요? 그것이 바로 당신의 생명 에너지입니다. 판단 없이 그 느낌에 머무는 연습을 해보세요. 이것은 당신을 생각의 세계에서 벗어나 존재의 감각으로 이끄는 훌륭한 훈련입니다. 이처럼 작은 알아차림의 순간들이 쌓일 때 당신은 점차 자신의 감정과 생각의 주인이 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댓글에 오늘 하루 동안 느꼈던 감정 하나를 판단 없이 적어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불안함을 느꼈다 혹은 기쁨을 느꼈다처럼 말이죠. 이것은 당신의 내면을 관찰하는 위대한 여정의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결맞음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의심과 좌절의 순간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며칠간은 평온함을 유지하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예전의 부정적인 감정 패턴으로 돌아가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과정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에 수십 년간 뿌리내린 오래된 프로그램은 마치 중력처럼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당신을 계속해서 과거의 상태로 끌어당기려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입니다. 낡은 패턴으로 돌아간 자신을 자책하지 마세요. 그것 또한 알아차림의 대상일 뿐입니다.
아, 내가 또 예전의 생각 패턴에 빠졌구나 라고 알아차리는 그 순간 당신은 이미 그 패턴에서 빠져나온 것입니다. 알아차림의 순간이 한 번, 두 번 쌓일수록 오래된 신경회로는 약해지고 새로운 신경회로는 강화됩니다. 의심이 들 때 기억하세요. 당신의 외부 현실은 당신 내면 상태의 과거 반영일 뿐입니다. 마치 거울 속의 상이 당신의 움직임보다 약간 늦게 반응하는 것처럼 당신의 현실도 당신의 주파수 변화에 반응하기까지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외부에서 즉각적인 증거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 그것은 다시 당신을 과거의 주파수로 되돌리는 덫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유일한 과업은 외부 상황과 관계없이 당신의 내면 상태를 결맞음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고대 베단타 철학에서는 생각과 감정을 경험하는 나와 그 모든 것을 지켜보는 순수한 의식 혹은 참나를 구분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이 아니고 당신의 감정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모든 것이 일어나고 사라짐을 지켜보는 고요한 하늘과 같은 존재입니다. 이 관찰자의 자리에 머무를 때 당신은 삶의 어떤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은 우주라는 거대한 교향곡의 수동적인 청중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의 존재 자체로 고유한 선율을 연주하는 능동적인 연주자이자 지휘자입니다. 당신의 디엔에이는 당신의 의식, 당신의 감정이라는 악보를 우주라는 오케스트라에 전달하는 악기입니다. 당신이 내면의 결맞음을 이룰 때, 즉 사랑과 감사의 주파수로 존재할 때, 당신의 디엔에이는 가장 아름답고 강력한 선율을 연주하게 되고 우주는 그 선율에 완벽하게 화답하여 조화롭고 풍요로운 현실을 당신 앞에 펼쳐 보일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바꾸기 위해 더 이상 외부에서 무언가를 찾거나 얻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모든 힘과 모든 해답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내면의 소음을 멈추고 당신 본연의 주파수, 즉 사랑과 평화의 진동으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들을 내려놓고 당신의 진정한 본성으로 회귀하는 과정입니다. 당신은 우주와 분리된 존재가 아닙니다. 당신은 우주 그 자체이며 의식을 통해 스스로를 경험하고 있는 위대한 창조자입니다. 당신의 진정한 힘을 깨닫고 의식적인 창조자로서의 삶을 시작하세요. 이 위대한 여정에 함께하고 싶다면 채널을 구독하고 오늘부터 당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연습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위대함을 기억하는 길에 제가 항상 함께하겠습니다.